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그 제가 코인 영상 오랜만에 올리네요. 네. 아, 작년에 한 시월 달부터 시작해갖고 하락장이 계속됐죠. 거의 이게 주봉 차트입니다. 거의 작년 시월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오, 어, 올해 이제 십일월 달, 십일월 달까지 이십오 년 십이월 달, 십일월, 십이월까지 하락을 했고, 이제 연말부터 올 초부터 반등을 시작하는데, 어, 이더리움 차트입니다. 이게 이제 반등이 좀 이번 달부터 시작해갖고 출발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지금 제가 좀 코인 리더스에 있는 기사들도 조금씩 살보, 살펴보고 있는데, 어, 마이클 세일러도 이번에 추가 매수를 했고 엄청나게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도 매, 어, 어, 십일, 구만 달러, 구만 사천 달러까지 올라왔고, 어, 매수세들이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아마 이제 좀 상승장이 시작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도 조금 롱 포지션으로 가닥을 이제 바꿔서 전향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도지코인, 이더리움, 뭐 솔라나 할 것 없이 메이저 코인들이 전부 다, 어, 매수세가 지금 강해지고 있다는 거를 제가 이렇게 기사들을 통해 접할 수 있고, 지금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도, 어, 여기 이제 쉽게 얘기해서 쌍바닥이 형성돼 있어요. 약간 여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쌍바닥입니다. 이렇게 형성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코인 시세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렇게 기대를 한번 해보는, 해보고 있습니다. 어, 무조건 이제 제 코인은 워낙 이제 예측하기가 힘들어 갖고 제 말에 맹신을 하지 않아야 되지만, 그래도 제 굉장히 이제 지금 이제 신뢰도가 높은 그런 이제 해외 사이트들에서 그런 매수세에 대해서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아마 사백만 원이 지금 거의 마지노선이었던 것 같아요. 사백만 원 초반이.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돼서 뭐 육백만 원, 칠백만 원까지, 육백만 원대까지 다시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조금 해보곤 합니다. 네. 예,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됐어요, 확실하게. 그리고 매수세도 마이클 세일러부터 시작해갖고 비트마인부터 시작해갖고, 어, 다시 대량으로 매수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고래들이 매집하고, 예, 대량, 대량 매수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도 자금들이 역대급으로 많이 들어왔다는 거를 기사를 통해 접할 수 있어요. 예. 엑스알피 이티에프 유출 흐름 사 일 만에 복구하고 지금 누적 자금이 솔라나 역전했다. 예. 누적 유입액이 십이억 오천 달러를 돌파해서 최근에 많은 이티에프 자금들이 미국에서 투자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참고하시고 앞으로 코인 시세가 어떻게 움직이나 한번 지켜보시기로 하시죠. 저는 상승으로 이제 전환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